안녕하세요. 비니네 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창 대품 세트와 단품으로 구성을 해서 판매를 해볼까 하는데요. 창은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아주 좋은 큰 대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단품은요, 개당 2만원씩 판매를 해볼까 하고요. 5만원 미만은 택배비가 4,000원이 추가가 있는데 오늘 하루만 5만원 미만 구매 시에도 택배비 없이 무료 배송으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구매하시는 아이들은요, 월요일날 배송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보시고 예쁜 아이들 있으시면 주문 주시면 되고요. 단품은 제가 번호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름과 번호로 말씀을 드릴 테니 주문하실 때 번호로 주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판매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집시입니다. 집시 자연군생이고요. 아이들이 굳혀져서 입장이 짤막하고 아주 예뻐지고 잎도 도톰해진 상태예요. 전체 사이즈가 23cm입니다. 집시고요. 1번입니다. 집시 1번입니다. 링클 마리아 금입니다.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 얼굴 사이즈 좋고요. 얼굴도 반듯하고 예쁜 아이고 옆에 보시면 자구가 하나가 나오고 있네요. 요 아이 사이즈는요, 11cm 나옵니다. 2번 링클 마리아입니다. 3번이고요. 3번은 멀로 쌩얼 쌍두입니다. 쌍두가 지금 현재 등을 돌리고 있지만 이제 요 아이들이 커서 목대가 나오기 시작하면 얼굴이 이렇게 반듯한 수형으로 자랄 거고요. 입장이 넓고요. 굳혀져서 굳혀지고 있는 상태이고요. 또 그래서 오렌지빛으로 겉에 잎은 물이 들고 있습니다. 아이들 짱짱하고요. 전체 사이즈 얼굴 하나 사이즈가 12cm, 그리고 이쪽 아이는 이쪽 아이도 12cm 정도 나오네요. 사이즈도 좋고요. 단단하고 짱짱한 멀로 쌍두입니다. 3번입니다. 화이트 엔젤 자연군생이고요. 1, 2, 3, 4, 5, 6, 7두, 7두 군생입니다. 사이즈는요, 13cm에서 14cm 정도 나옵니다. 화이트 엔젤 예쁘게 핑크빛으로 물이 예쁘게 들고 있습니다. 수형도 둥근 수형에 정말 예쁜 아이고요. 화이트 엔젤입니다. 4번입니다. 5번 아메스트로입니다. 색감이 아주 붉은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있는 상태고요. 옆에 자구가 하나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습니다. 전체 사이즈가 16cm예요. 16cm에 엄마 얼굴이 아주 크고요. 튼실한 아메스트로 5번입니다. 자, 6번 요 아이도 화이트 엔젤입니다. 수형이 예뻐서 제가 하나 더 올려보고요. 1, 2, 3, 4, 5, 6, 7. 요 아이도 7두예요. 7두. 그 전체 사이즈는 요 아이는 18cm예요. 요 하나가 길게 뻗어 나와서 18cm 사이즈, 전체 사이즈는 그렇고요. 7두입니다. 화이트 엔젤.
6번입니다. 프랭크 슈퍼클론이고요. 3두 군생입니다. 색감이 정말 너무 예쁜 붉은빛이에요. 칙칙하지 않고 맑은 색감을 띠고 있고요. 전체 사이즈 15cm 나오고 있습니다. 3두 군생입니다. 7번 프랭크 슈퍼클론 3두 군생입니다. 8번 환엽 주피터고요. 전체 사이즈가요 16cm 나오고 있고요. 잎장이 상당히 넓습니다. 요 밑에 잎장 보시면 5cm가 넘어요. 아주 환엽으로 잎장도 두툼하고요. 색감도 아주 예쁘게 물이 들고 있는 환엽 주피터 8번입니다. 9번 레오파드 금입니다. 레오파드 금 3두금생입니다. 전체적으로 요 아이들요 금 상태 정말 좋아요. 금 상태 너무 좋습니다. 전체 사이즈가 14cm 나오고 있고요. 레오파드 <coughs> 3두 자연군생입니다. 9번입니다. 10번 원종 몰게인 금입니다. 원종 몰게인 금이고요. 사이즈는요 6cm 정도 나오네요. 이렇게 재면 6cm 정도 나옵니다. 금 상태 아주 좋습니다. 10번입니다. 몰게인 금 10번입니다. 11번 쪽빛 에보니 금입니다. 얼굴도 반듯하고요. 금색깔 예쁘고 또 라인이 핑크빛으로 물이 예쁘게 들고 있습니다. 사이즈는요 9.5cm 정도 나오네요. 11번입니다. 쪽빛 에보니 금 색감이 정말 화려한 금입니다. 11번이네요. 쪽빛 에보니 금 11번입니다. 12번 엘코온 금이에요. 철화하고요. 이 앞쪽으로 보시면 쌩얼이 귀여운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달렸습니다. 요 아이 사이즈는요 13cm고요. 전체 사이즈 수형 정말 예쁘네요. 둥근 수형으로 앞쪽은 쌩얼이 많고요. 뒤쪽으로는 철화가 엮여져 있습니다. 엘코온 금이고요. 12번입니다. 말간입니다. 색감이 아주 예쁘게 잘 굳혀진 말간 자연군생이고요. 뒤쪽으로 자구도 3개 큼직하게 있고요. 이 앞쪽으로도 자구가 예쁘게 있습니다. 위에 있는 아이가 엄마고요. 13번 말간입니다. 사이즈는요 12, 3cm, 12cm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사이즈는 12cm고요. 아주 짱짱해요. 색감도 정말 예쁜 말간입니다. 13번입니다. 환엽 앙코르고요. 사이즈는 17cm 대품 사이즈입니다. 17cm고요. 자, 14번입니다. 환엽이고요. 잎장이 둥글둥글한 예쁜 앙코르 14번입니다. 마지막으로 15번이고요. 아리엘 철화입니다. 앞에 쌩얼이 이렇게 있고요. <clears throat> 보시면 뿌리는 지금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끝에 뿌리가 조금 내리고 있고요. 철화하고 이렇게 쌩얼이 함께 있는 그런 예쁜 수형입니다. 이렇게 뒤쪽으로 철화가 있고요. 여기도 쌩얼이 하나가 붙어 있어요. 앞에 큰 게 있고요. 철화 사이즈는요 11cm 나오고요. 여기 쌩얼 사이즈는 8cm 정도 나옵니다. 15번입니다. 아리엘 철화 15번입니다. 자, 그 다음 대품 세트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한 바구니당 6개씩 들어가 있는데요. 상당히 사이즈가 좋고 큰 아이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물론 이름표는 다 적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여기 있는 아이는 산타 마리아 금이에요. 금 상태 좋고요. 사이즈가 요 아이 14cm 나오고요. 헬리아, 붉은 색깔이 매력인 헬리아죠. 요 아이는 큰 대품으로 더 크게 키우실 수도 있는 그런 품종이에요. 헬리아 사이즈는요 20cm 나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머큐리입니다. 머큐리 사이즈도 15cm에서 16cm 나오고요. 프리세우스입니다. 프리세우스 사이즈가 19cm, 그리고 이 아이 화이트 에본입니다. 전체 사이즈 18cm 나오고요. 그리고 샴페인 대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샴페인도 앙코르처럼 잎장이 동글동글하면서 예쁘게 크는 그런 품종이에요. 사이즈가 19cm입니다. 자, 첫 번째 세트 이렇게 6개 품종 들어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세트입니다. 두 번째 세트 역시 마리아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프리세우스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멋진 아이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아가보이데스 레드입니다. 색감이 아주 맑은 색감으로 물이 들어요. 붉은빛으로 18cm 나오고 있고요. 주피터는 다들 키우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주피터는 대부분 환엽으로 크는 그런 아이예요. 이 아이도 보시면 잎장이 아주 넓은 환엽입니다. 전체 사이즈가 20cm 대품 사이즈고요. 젤리 대품입니다. 젤리가요, 물이 들면 자, 이렇게 노란빛으로 물이 들어요. 정말 예쁘고요. 맑은 노란빛으로 물이 들고 이 아이는 인기가 꾸준하게 있어요. 중국에서도 인기가 있고 또 한국에서 매니아분들도 많이들 키우십니다. 색감이 정말 예쁩니다. 자, 이 아이 사이즈 더 이상 키우실 필요가 없고요. 이대로 붙이시면 될 것 같아요. 20cm 사이즈 다 좋아요. 그리고 요 마리아 사이즈 보시면 이 아이도 17cm 나오고요. 이쪽에 있는 아이도 20cm가 넘습니다. 전체적으로 사이즈 정말 좋아요. 정말 크고 좋고 품종들도 아주 좋습니다. 세 번째요. 세 번째 이 아이 에보니 펄금이에요. 자세히 보시면 펄로 금이 조금씩 들어가 퍼져 있고요. 가운데 생장점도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진 그런 에보니 펄금입니다. 사이즈 19cm 나오고 있고요. 자, 두 번째 요 아이도 헬리아입니다. 헬리아 색감 여러 창들 검은색 뭐 푸른 색깔 있는 사이에 이런 헬리아나 레드 사이에 두시면 붉은빛이 있기 때문에 포인트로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전체 사이즈가 18cm 가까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산타 마리아 금 하나 들어갔습니다.
자, 요 아이 정말 제가 멋있다고 본 아이예요. 야생 배션이라는 아이입니다. 손톱 끝 보세요. 손톱도 약간 이렇게 조금씩 휘어진 상태 변이가 조금 오고 있고요. 사이즈가 정말 좋아요. 사이즈 진짜 좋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아주 멋있는 그런 느낌, 그런 포스를 가지고 있는 그런 아이예요. 정말 멋진 창이고, 이 아이는 한스 에보니입니다. 이 아이 나름대로의 멋진 매력을 갖고 있습니다. 한스 마리아, 한스 에보니 같은 경우에도요, 얼굴이 다양하죠. 한스라고 해서 얼굴 똑같이 나오지 않고 한스 농장에서 재배된 에보니들을 한스 에보니라고 하기 때문에 다양한 얼굴들이 있습니다. 특히 요 아이 뾰족뾰족한 그런 느낌의 아주 멋있는 그런 창이에요. 20cm 넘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유럽 마리아입니다. 유럽 마리아 색감이 아주 고운 핑크빛으로 드는, 또 라인은 이렇게 검붉은 색으로 물이 드는 그런 품종이고요. 요 아이 사이즈도요 18cm 정도 나와요. 이 세 번째 세트도 아주 멋있는 아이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세트는요, 여기에서 지정으로 구매를 주문을 하셔도 좋고요. 아무거나 상관없으시다 하시는 분들은요, 세트 주문하시면 제가 이 바구니에서 <clears throat> 하나 골라서 이제 보내드릴 거예요. 이 세트 총 6개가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너무 좋기 때문에 가격도 정말 착한 가격입니다. 그리고 품종들도 다 좋고요. 얼굴도 반듯하니 건강한 아이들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세트는 추가 주문이 가능하세요. 제가 이제 여기 있는 품종이 아닌 또 다른 품종들로도 계속 만들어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여기 있는 품종들이 한두 가지, 두세 가지는 섞어서 같은 품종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이즈와 상태는 여기 있는 아이들과 비슷한 사이즈와 상태로 보내드린다는 점 알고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매장에서 3만원 정도 판매되는 그런 아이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2만원에서 3만원 정도 되는 아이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대품 사이즈 세트는요, 거의 50% 가까이 할인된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이들 품종도 좋고요. 사이즈도 좋은 아이들입니다. 6개에 제가 세트 8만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종 가격 8만원입니다. 품종 좋고 사이즈 좋은 대품 사이즈 세트고요. 추가적으로 주문 가능하십니다. 또 받아보시고 또 마음에 드시면 또 추가로 또 주문을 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일단 한 세트 구매해 보시면 아마 추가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도 너무 좋은 그런 세트예요. 가격도 괜찮고요. 6종에 8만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판매 영상은 준비한 건 여기까지예요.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중에서도 또 예쁘게 눈에 들어오는 아이 있으시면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세트는 제가 적극 추천입니다. 받아보시면 진짜 마음에 드실 거고, 단품 1번부터 15번까지는요 개당 2만원씩이기 때문에 번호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단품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또 다른 아이들, 비슷한 아이는 있을 수 있지만 같은 수형에 같은 품종이 없는 아이들도 있기 때문에 일단 번호로 지정해서 주문을 주시고요. 5만원 미만도 오늘은 택배비 없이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주문하신 아이들은요, 다음 주 월요일 날 제가 배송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